탕탕탕. 손 잘릴 일 있어?
알겠어.
안 잘려. 이게 봉투가 생각보다 두꺼워서 괜찮아.
봉투 잘랐잖아.
야, 봉투 엄청 조실하다.
이거 빠진 거 아니야?
어? 가서? 짜자잔! 얘 왜 이렇게 스티커를 많이 붙였냐?
아니, 뭐해? 조심해.
스티커 엄청 많이 붙였어.
아이.
예쁘걸? 헉, 뭐야? <laughs> 앨범 잘라줬네? 아, 귀여워. 겸이, 어?
깜짝이야.
<laughs> 깜짝이야.
깜짝이야.
<laughs> 겸이 귀여워서 다가 민규로 얼박당했어. 이거 앨범인가?
그리고
어, 감사하지, 이건. 앨범 있긴 한데. <laughs> 얘 뭐야?
호시네.
어, 내가 호시 바꾼 거. 근데 호시인데 왜 이걸 줬지? 어? 어떻게 알았지?
이거 누군데?
정한이, 민규, 우리 그런 그거 어?
누군데? 누군데?
뭐가 누구야? 나?
보낸 사람이 누군데?
그, 있어. 말해보지 않아, 근데.
아, 우리 인포에 본 거야.
인포 적은 거 그러니까 본 거야?
아, 민규 정한서.
그래서 민규 원. 착하네. 얘 괜찮았어. 얘 쿨딜도 했고 기다려주는 것도 괜찮다 했어. 귀엽지, 이거?
응, 사실 이게 제일 예뻐.
내가 오리 같다 했거든, 호싱 이거. 오리 같아서 좋다고 이쁘다 이쁘다. 귀여워. 이거랑 귤도 구해야 돼. 언니 거 내가 뜯을까? 불안해서 언니가 뜯고 싶지? 잘 뜯어줄게. 아니야, 이거 그냥.
아니, 끝에만, 아니, 끝에 쪽을, 그쪽을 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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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짝, 싹.
이게 근데 이게? <laughs> 언니 거보다 더 조심해줄게.
깜짝이야, 너무
지오네?
뭐야? 이들.
응. 반짝이다. 헉! 엄청 얇아. 이거 키스 안 났을까? 이거 봐. 떼봐. 얘 너무 비닐이 너무 얇은데? 포장이? 우와, 예쁘다. 이 이주야?
응. 예쁘지?
응. 예쁘네.
아, 예뻐.
이거는 뭐야?
아, 엄청 천천히 한다. 근데 응?
어? 내 거네? 뭐야? <laughs> 아, 뭐야, 내 건지 몰랐어. 나? 어. <laughs> 되게 손이 엄청 느리지.
아니, 평소에는
최선을 다하는 거야. 안 망가뜨리려고. 어이구, 이 친구 여기 테이프를 이렇게 박아놨네.
칼로 떼, 칼로 손톱으로 하지 말고. 반대로, 반대로. 아니, 위에서 아래로. 아니, 위에서 아래로.
이거 봐.
뭐야, 눈썹에도 눈 붙었어?
준이는, 머리에 눈 붙은 거야?
응.
준이는 그 눈썹에다가 산타클로스처럼 눈 화장해놨거든.
아니, 순서대로 나 저기, 뽀뽀해.
이거 다 언니 거.
내 거 이렇게 봐.
내 거 넣을 게 없어. 이거 카드가 어딨지? 그냥 이거 째야 되겠다. 나도 그냥 뽁뽁이 뜯고 싶다. 뽁뽁이 뜯으면 편할 텐데.
아니 그렇게 말고 그 사이드를 확 그으면 되잖아.
근데 나는 왜 항상 거꾸로 가지?
아, 근데 세트로 시켰어.
짜자잔. 아, 더 시켰다고?
세트로 6개짜리 그냥 시켰어.
씨, 그럴걸. 모아놨어, 이거 세이브
받았는데 별로 기쁘지가 않다.
우리 텐션 너무 낮아.
네가 너무 느려서 그래.
어쩔 수 없어.
아니 팍 해야 되는데.
무광인데 어떻게 이걸 파워박해? 이거 무광이야, 이거?
무광.
아호?
제발 조심해줘, 손. 무광 포카 멈춰. 아니 눈에 하자가 있어.
봐봐.
눈에 별 박힌 것처럼 여기 눈 밑에. 안 돼.
아, 잘 안 보여. 아, 근데 예뻐.
눈에 점 박아놨어. 별 박힌 것처럼.
아,
그래서
어? 이거 변수인데? 이렇게 오면 안 되는데? 어? 얘 이러고 이렇게 보내?
카드를.
어? 이 친구 왜 이렇게 보냈어?
그러게.
화장 없으면. 아, 근데 어차피 이거 뭐 뒤에 화자 있다고? 뭐 뒤에 화자 있다고?
뒤에. 아니 이걸 그냥 이렇게 보냈지?
이런 친구가 아닌데? 갑자기. <laughs> 쓸래?
네. 응.
봐봐.
예뻐.
이거 키트보다 이게 예쁜 것 같은데, 나는? 키트가 그렇게 좋아?
응.
뒤에 화자? 아, 심하네, 치킨.
이씨, 괜찮아.
생각보다 심하네. 이게 근데 이게 안 보여, 이렇게 하면. 이게 좀 애매하다.
근데 앞에서 안 보이면 괜찮아. 괜찮아? 어차피 내가 킵할 거야.
아, 보이네, 살짝.
보여?
응, 여기 인든 살짝 들어가 있잖아.
아, 괜찮아.
이 정도는 티 안 나? 바인더 하면.
이뻐, 이뻐.
됐다.
꾸겨졌어. 아니, 아까 네 빼고 다 꾸겼어?
아마도. 아이씨, 생각보다 다 꼬여졌네.
아니.
아마도 구겨졌을걸? 책 안에 들어가 있으면 좀 펴지겠지.
밟아.
<laughs> 그랬다가 두 동강 나는 거 아니야?
못 믿겠어. 아니, 꾸민 거 보니까.
앵글 밖에서 슬리브 넣기 시작했다.
이거 뭐야? 밑에? 아, 미니귤 단추야? 나는 빵꾸인 줄 알았어.
어?
<laughs> 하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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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니까. 조심히. 요령이 좀 없나 봐. 이 먼지 좀 떼줘.
어?
<laughs> 저 먼지 좀 치워줘. 아니, 거기 원래 있었어. 킹받네. 언니, 왜 자랑해?
이거 자랑해. 이거 타겟
아, 타기맹이야.
호시 너무 귀엽다. 호시랑 나 잘
아, 진짜. <laughs> 호시 컬렉션.
호시 너무
<laughs> 귀여워. 이 호식이 너무 귀여워.
나는 이게 제일 예뻐.
이거? 자루 샀어.